데스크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요이치 게이밍 마우스 장패드가 딱입니다. 넓은 800 x 300 x 5mm 크기로 마우스와 키보드를 모두 포괄하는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여 자연스럽고 편안한 사용감을 선사합니다.
Artlist.io.
부드럽고 매끄러운 표면은 정밀한 마우스 움직임을 가능하게 해주어 게이밍이나 작업 모두에서 뛰어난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두께 5mm로 안정감이 뛰어나며 미끄럼 방지 처리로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집중력을 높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형이나 마모 걱정 없이 깔끔한 데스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업그레이드된 데스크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